출발 날부터 비가 마을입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오는 인천공항. 예, 저는 유심을 받고 체크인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막 그렇게 생각보다 사람이 적지는 않고 띄엄띄엄은 있는데 일단은 체크인을 해야 돼서 체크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유심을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탑승수속 마쳤는데 김재우가 오네요.
이빨 한번 보여주시죠. 이빨이 박살난 솔직히. 아, 어쩌냐. 아, 브이로그인가요?
예, 유튜브입니다.
네, 유튜버 신해병님 반갑습니다. 청년현장 김재우라고 합니다.
자, 이제
여기는 왜 그래?
어디?
이마.
이거?
엄마한테 맞았어?
이거? 이것도 긁힌겨.
아, 자빠지면서? 대단하네. 축하해, 신해병. 신해병의 여행을 경축드립니다.
근데 이제 유심 하러 갑니다. 근데 생각보다 저거 체크인이 빨리 끝났어. 나는 근데 요즘에 저거잖아.
근데 원래 다 셀프로 한다던데? 왜 그거를
나는 그 컴퓨터로도 하는데.
쌈마이야? 아니, 그니까 그냥 그렇게 수속대가 셀프로 있잖아.
있어. 나 여기야. 7번 출구 절로 가야 돼.
짐 얼마나요?
어?
짐 얼마나? 이만해?
아이, 작아? 난 그렇게 안 커. 들고 다녀 해가지고.
너무 저렇게 걸으시는 거는 휠체어 왜 사기 아니야?
엉덩이가 아프신가 보지.
아니 이런 게 어딨어? 되게 웃기네.
어쨌든 근데 생각보다 체크인이 엄청 빨리 끝났어. 근데 진짜. 왜냐면 사람도 별로 없었고, 하긴 왜냐면 2시간을 빨리 왔으니까.
사람이 별로 없나 줄이? 그럼 거기서 뭐 셔틀 안 타도 돼?
어?
셔틀 트레인 안 타도 돼?
어디서?
들어가서?
여기서 바로 가.
몇 번이야? 몇 번 게이트?
31번. 야무지지?
뭐 60번 때 막 이렇게 그 알지? 셔틀 트레인 타는 거 알지?
알지.
10 저가 피치 탈 때 피치냐?
<laughs> 여기서 해야 돼. 어쨌든 일단 빨리 하고 올게.
시작부터 개찐빠가 났어. 카드를.
아, 진짜 거기 넣은 거 맞아?
아, 넣은 거 같아. 왜냐면 내가 아까 왼쪽에다 카드를 넣었었어.
같아. 어. 가방 정리했어?
그 왼쪽 거기 가방에 허리에 보면 왼쪽에 카드가 넣는 데가 있어.
떨구면 쓰면 어떡해?
떨궜으면?
좆됐다.
떨궜으면 울어야지 뭐. 어쨌든 카드를 어디 갔는지 찾지를 못하겠습니다.
씨발 어딨냐? 여보세요?
어차피 뭐 상관없지만 어쨌든 이제 정신을 진짜 차려야 될 것 같은데.
어.
하하하. 유심도 다 하고 아니 다 끝났습니다.
그치, 있지.
이제 밥 먹으러 갔다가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갈게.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
<laughs> 간다.
아형.
갈게. 갑니다. 진짜 씨 몇 년 만에 나가는 해외인지. 제발 카드 있기를. 저는 에티하드 항공 처음 타보는데. Hello.
Hello, thank you.
10시간 비행하고 이제 아부다비 도착했습니다. 지금 3번 게이트로 와가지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또 비행기를 환승하러 한 3시간 동안 멈춰 있다가, 여기서 있다가 바로 또 에티하드 항공 타고 또 비행을 하러 가야 됩니다. 일단 그 전까지는 아이폰이랑 핸드폰이랑 아이패드 좀 충전 좀 하고, 내가 몇 번 게이트지? 어쨌든 충전 좀 하고 영상 편집도 좀 하고 그러고 대기를 좀 하겠습니다.
이제 또 다시 이제 진짜 파리로 가는 마지막 7시간 비행을 타러 갑니다. 이번엔 또 잠만 자야겠어. 아침에 일어나 도착하면 아침 7시니까 잠만 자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러니까 또 갑니다.
In the middle. 34K from that side, please.
오케이, thank you. 파리에 내렸습니다. 드디어. 21시간에, 21시간 맞나? 10시간에 3시간에 21시간의 비행이 끝났습니다. 드디어. 아, 지금 프랑스 날씨 죽입니다. 아주. 일단 수화물 챙기고 짐 정리 좀 하고 정비를 마친 뒤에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자, 일단 모든 정비는 다 마쳤습니다. 일단 다 했는데 무서워서 <laughs> 못 나가겠어. 무서워, 시월. 나가니까 말도 모르는 사람들이 잔뜩 있고, 그래서 일단은 다시 들어갔고, 어쨌든 유심도 개통하고 짐도 다시 다 하고 대일밴드도 다시 붙이고, 근데 뭔가 보니까 금방 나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어쨌든 이제 빨리 숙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쨌든 다 했음. 이제 가기만 하면 돼. 근데 쫄림. 수고. 내린 지 2시간인데 전철 타는데 2시간이 걸렸습니다. 아, 쉽지 않네 진짜. 승현이 없었으면은 절대 못했다 이거 진짜로. 일단 cellular 꺼놔야겠다. 너무 데이터 아까워. Cellular 꺼놓고. 아, 진짜 쉽지 않다 전철 타기. 카드가 안 되는 기기가 왜 이렇게 많아가지고. 아, 일단은 파리 북역을 갔다가 그 메종 어쩌고저쩌고 거기 가야 돼갖고 거기 가서 일단 또 숙소를 걸어가야 됩니다. 근데 또 환승하려면 족됐다 진짜. 근데 진짜 뭔가 쉽지 않네. 뭔가 쉽지 않네. 어디로 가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일단 다 불어라서 모르겠어. 아, 진짜 승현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로. 승현아 고맙다.
불란서 친구가 너밖에 없구나. 어쨌든 또 가서 찍어보겠습니다. 큰일 났다. 전철을 탔는데 맞는 건지도 모르겠고 방송은 하는데 뭘 하는지도 모르겠고 난잡하다. 근데 막 전철, 프랑스 전철에서는 냄새 난다고 했는데 냄새 같은 것도 하나도 안 나고 이렇게 충전기도 있고. 근데 아니겠지? 아씨, 사람들 내리는데 차라리 그냥 구글 켜서 위치를 봐야겠다. 아니야. 아직 멀었네. 아직 멀었슈. 모르겠다. 좆됐다. 그냥 계속 무섭다. 잘 도착하겠지. 아니, 생각보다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큰일 났네.
Prochain arrêt, Paris-Gare de Lyon.
뭘 하는지 모르겠다. 방송에서 뭘 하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 근데 이렇게 창문도 있는 게 신기해. 응. 내렸습니다. 이제 처음 도착한 메종 뭐시기 뭐시기역. 솔직히 하나도 안 들리는데 그냥 계속 글씨만 보다가 내렸고, 이제 숙소 가려면 조금 남았으니까 그때 동안 잠깐의 후기를 남겨보겠습니다. 일단은 쉽지 않네요. 확실히 제가 맨날 가던 데가 끽해봐야 동남아고 일본이고 중국이고 맨날 뭐 그런 동아시아 쪽에서 맨날 지내다가, 지낸 건 아니지. 거기에 있다가 그런 데만 여행을 하다가 이제 처음으로 유럽, 중동을 가보고 유럽에 오니까 어머 쉣, 레전드. 이게 프랑스인가? 이게 프랑스인가? 이게 프랑스야?
와, 역시 역시 선진국 지렸다. 오, 진짜 살아있습니다. 오, 침 많이 흘리네. 어쨌든 굉장히 멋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런 처음 와보는데 진짜 쉽지가 않네. 아예 연고도 없이 말도 솔직히 안 통하고, 그래도 그나마 조금 완전 간단한 영어는 그래도 할 줄 아니까 다행이고. 근데 진짜 기대가 더 됩니다. 그래서 기대가 더 되고, 근데 날씨가 오늘 진짜 기가 막히네. 오늘 날씨 진짜 끝장납니다 지금. 일단 숙소까지는 조금 남아서. 와, 근데 만약에 아까 경유할 때 아부다비 내렸을 때 진짜 너무 더워서 그런 데서 여행하면 죽겠구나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진짜 너무 더웠습니다. 진짜 거긴 갈 곳이 못 되는 것 같아. 그래도 프랑스는 조금 날씨도 좋고, 아니 건물들이 엄청 이쁘네 이 동네가. 원래 이런 건가 프랑스가? 이게 프랑스인가? 아, 근데 진짜 내가 사실 프랑스에 대해서 아는게 하나도 없어갖고 불어도 모르지, 아는 거 끽해봤자 에펠탑이랑 루브르 박물관밖에 모르지. 그래서 물론 사실은 그냥 지나가려 했는데 애들이 꼭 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래도 한번 이왕 온 거 야무지게 놀고 가려고 합니다. 근데 뭐 여기는 애들이 맨날 계속 다 내 숙소 위치 보여주면 되게 멀리 왔다고 하는데 뭔가 잘 모르겠네. 아, 근데 진짜 날씨가 좋아서인지 동네가 조용해서인지 건물들이 이뻐서인지 평온하고 좋네요. 어쨌든 빨리 숙소 가서 짐 좀 풀고 좀 씻고 나와야겠습니다. 예. 어쨌든 진짜 오늘부터의 그 여행의 시작. 한번 몰랐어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